이번엔 유튜버가 꾸민 모꼬지 유치원생의 아이들은
예. 예. 방에
무임승차야, 무임승차.
유튜브를 찍겠다고 카메라를 들고 잠수하여 어떤 것들과 조우하는데.
무임승차예요, 무임승차.
모꼬지 유치원.
모꼬지 유치원.
오!
야, 야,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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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잡혔어.
슬라임, 뒤 슬라임.
또 갔네, 또 갔네. 아이고.
아!
아구.
둘 다 탔어?
<laughs> 세 번째야.
오!
<laughs>
어, 컴퓨터 맛있는 거 많은데.
이거 반응 맛집인데? 어, Turret!
내 땅으로 못 들어오고.
Turret!
야, 에바,
Turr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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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ret!
씨발.
이거.
어, 어, 죄송합니다.
어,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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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어, 쏜다, 쏜다! 아!
어? 한 명. 어.
어, 위에 저, 아!
잠수 준비.
자, 미로 시작. 바로 죽어.
잘못됐다.
뭐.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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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아, 아.
아니.
아.
꼈다. 아니, 안 꼈어, 안 꼈어, 안 꼈어.
안 꼈잖아!
아, 구라지기.
구라핑!
아!
아! 아!
<laughs> 어, 뭐야, 커졌어. 어, 안녕.
뭐, 뭐 있는데?
어, 지뢰다, 지뢰다.
아, 지르다.
왔다, 내 야동.
오케이.
<laughs> 자, 한번 하자. 자, 한번 하자. 우리 살려줄게요. 어, 터렛 있...
자, 하나.
아닌가?
어디, 어디.
터렛 있잖아, 뒤에!
아, 맞다, 맞다. 빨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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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나.
어, 지뢰야. 지뢰야, 가지마.
<laughs>
서진다, 서진다, 서진다. 나 간다, 간다.
아, 가요, 가요.
아니야, 더 큰지.
왜요?
여기도
찾았다, 포.
어,
뭐 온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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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진짜 여기 어디지?
일로 와요.
이제 우리한테 오면 힘드니까.
일로 와요. 여기 있네.
갑니다.
예. 어이!
아, 여기, 여기 가만히 있어.
지금 보임? 잘 보임? 지금 카메라 잘 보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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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임, 보임.
감, 감.
어, 하나, 둘, 셋. 눌러. 어! <laughs>
빨리 판단해야 돼, 우리 이제.
맞아, 맞아 죽는 거, 맞아 죽는 거. 안녕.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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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이! 탈출해.
어.
오, 야동이다, 야동이다. 와! 와, 튀어! 와!
왜, 왜, 왜?
<laughs> 터렛 있다.
와, 어.
어?
터렛 있다, 앞에.
아이고.
들어가!
도망가!
음, 살았죠?
그렇게 모꼬지 유치원 아이들은
구독과 좋아요.
<laughs> 마지막.
기간 내에 시청자 수를 대박치며 잘 되었지만 몸이 성치 못한 관계로 잠시 쉬게 되었다.
아, 이것도 거의 천구백이네. 핑크 핫핑크 짱.
모꼬지 유치원.
모꼬지 유치원.